반갑습니다. 영사실 꼬마입니다. 오늘 다니엘 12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이 열리면 11장까지는 악한 세력이 날뛰는 그림밖에 없었는데 12장에 들어오면 새로운 그림이 하나 더 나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너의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에 남방왕, 북방왕들이 일어나서 치고 받고 싸우고 죽이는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너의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의 큰 군주 천사장 미가엘을 보내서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누구를 구원하신다고 했나요? 책에 기록된 모든 자를 구원하신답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백성들을 구원하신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일상적으로 무난하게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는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었다 하는 것이 그다지 피부에 와 닿지 않습니다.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보다는 취업 합격자 명단에, 대학 합격자 명단에, 아파트 분양자 명단에 이름이 기록된 걸 더 좋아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는 세상에서의 성취와 소유는 다 날아갑니다. 세상 공력은 하나도 안 남는 거예요. 다 불타고 사라지는 것이고 유일하게 남는 것, 인생의 결정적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겁니다. 그거 하나 남는 거죠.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보냈습니다. 전도의 열매가 많았습니다. 이 70인 전도대가 돌아와서 예수님께 전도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정말 놀라운 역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흥분해서 보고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나요? 내가 하늘에서 마귀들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이미 다 알고 있다 하시면서, 그러나 제자들이 정말로 기뻐해야 될 일은 그것이 아니라 뭐라고 했나요? 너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너무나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 타락과 부패 속에서 가치가 완전히 전도되어 있습니다. 정말 가치 있는 것들은 무가치하게 취급되고 무가치한 것들이 칭송과 숭배를 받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물질이 숭배의 대상이 된 것은 제3 말할 필요도 없는 세상이 되었죠. 돈 앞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다 고개를 숙이는 세상입니다. 또 외모가 칭송을 받습니다. 예쁘게 생긴 여자들을 보면 여신이라고 하면서 그야말로 숭배를 합니다. 근육질의 남자를 보면 몸짱을 넘어서 몸신이라고 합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외모를 가꾸는 일에 얼마나 매달리는지 모릅니다. 권력, 지식, 건강을 그야말로 열과 성을 다해서 따라다니죠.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기를 물질, 외모, 권력, 지식, 건강 이런 것들은 사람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가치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다 말씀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했습니다. 인생 자체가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은 것이라고 했어요. 또 사도 바울은 눈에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는가? 사람이 진정으로 바라면서 살아야 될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 받으실 때 하셨던 말씀 기억하시지요? 내 나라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만일 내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사람들이 싸워 나를 너희에게 잡히지 않게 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세상의 가치들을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늘의 가치를 지향하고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 하는 사실을 아파트 당첨자 명단에 들어간 것보다 천갑절, 만갑절 더 기뻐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명심합시다.